가수 아이유가 2AM 신곡에 대한 감상을 내놨습니다. 아이유는 지난 4일 공식 유튜브 채널에 아이유의 팔레트 10회를 공개했습니다. 이날 2AM이 게스트로 출연해 함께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2AM은 이날 자신들의 히트곡을 메들리로 부르며 문을 열었습니다. 2000년대 초를 풍미했던 2AM만이 감미로운 발라드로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2AM은 7년 만에 새 앨범으로 컴백했는데요. 더블 타이틀곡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특히 방시혁 PD와 박진영 PD가 타이틀곡에 참여해 화제를 모았는데요. 가까이 있어서 몰랐어는 방시혁 PD가, 잘 가라니는 박진영 PD가 프로듀싱했습니다. 2AM 멤버들은 어떤 곡이 더 좋은 물었는데요. 이에 아이유는 저는 어차피 두 선배님과 관계가 없다며 직관적으로 골라보겠다고 말했는데요. 아이유는 방시혁 PD의 가까이 있어서 몰랐어를 선택했습니다. 이에 2AM 멤버들은 드림하이의 인연은 여기서 끝이냐며 장난을 걸었습니다. 아이유는 지난 2011년 KBS ETV 드림하이에 출연해 박진영과 인연을 맺었는데요. 아이유는 뱉어놓고 보니 살짝 불안해서 그런데 수습 좀 하겠다며 음원으로는 잘 가라니가 좋고 라이브로 들으니 가까이 있어서 몰랐어가 더 좋게 들리는 것 같다고 해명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오랜만에 완전체로 돌아온 2AM에 그리웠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노래 하나의 추억이 송골송골 맺힌다. 영상 보는 내내 서로를 응원하는 모습이 느껴진다. 좋은 노래 기다렸다. 돌아와줘서 고맙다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는 호라살과로 사진 출처 등호 이지금 유튜브 캡처 닫는 호라살과로.